네, 오늘 첫 번째 종목은 테라세미콘입니다. 아, 테라세미콘은 뭐 장 초반에 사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 때문에 오늘 강세를 나타냈었는데 현재는 약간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주춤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아, 테라세미콘은 지난 십칠 일 날 삼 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매출액은 소폭 줄어들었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사십육 퍼센트 증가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 뭐 사 분기는, 어, 삼 분기까지 저, 대부분의 실적이 반영이 되면서 사, 어, 삼 분기는 좀 주춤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지만 그 사 분기로 갈수록 이 성장, 어, 실적에 대한 성장 기대감들이 유효하다는 그런 이제 전망 때문에 오늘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어, 지난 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그 삼성 디스플레이의 에이 쓰리 라인이 신규적으로 이제, 어, 수주 발주가 들어가면서 장비가 공급이 됐고요. 그다음에 삼성전자의 뭐 쓰리디 랜드라든지 이제, 어, 디램 쪽으로 해서, 어, 새로운 장비들이 공급이 되면서 이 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삼 분기는 소폭 부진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지만 사 분기부터는 여러 가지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의 flexible 오엘이디의 이제 신규 장비들이 공급이 되고요. 그다음에 삼성전자에서도 쓰리디 랜드 그리고, 어, 이런 이제, 어, 쓰리 랜드와 이제 디램 쪽으로 투자가 기대가, 어, 투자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강세 그런 이제 실적 기대감들이 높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뭐 원익 아이피에스 합병을 발표를 하면서 이런 이제 주가가 좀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어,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은 이제 사업에 대한 이제, 어, 영역 확대라든지 경쟁력 이제 강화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장기적으로 보시면은 좀 긍정적인 흐름이, 어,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이제 현진소재 그리고 태웅입니다. 오늘 뭐 풍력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들을 나타냈는데 아무래도 어제, 어제 끝났던 이제 미국의, 어, 대선 티비 토론회가 끝났습니다. 삼 차 티비, 어, 티비 토론회가 끝났는데 대부분 일 차, 이 차, 삼 차 모두 거의 힐러리가 우세하다는 이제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어, 힐러리가 강하게 이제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 이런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쪽으로 태양광이라든지 이제 풍력 발전, 어, 이런 이제 소재들, 업체들이 어, 실적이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면서 오늘 이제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힐러리 같은 경우에는 전체 전기 생산량 가운데 지금 현재 뭐 전체 전기 생산량 가운데 생, 어, 신재생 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율이 한 칠 퍼센트 정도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이제 앞으로 십 년 내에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것이라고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어, 그만큼 이쪽 분야에 육십칠조 원이라는 이제 기금도 새롭게, 어, 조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 분야 쪽으로 해서, 어, 시, 어, 시장이라든지 사업이 확장된다 그러면은 이제 현진 소재라든지 태웅에 대한 실적이 앞으로 뭐 우상향이라든지 좋은 개선세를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지만 단기적인 뭐 이슈라든지 아직까지 확실하게 실적이 나오고 있지 않는 부분이 좀 크기 때문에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도 살펴볼까요?
네, 어, 세 번째 종목은 미투온입니다. 어, 미투온이 뭐 최근 상장을 한, 어, 신규 상장 종목인데, 어, 대부분 이제 소셜 카지노, 어, 게임을 하고 있는 업체로 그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새롭게 브이알, 브이알 소셜 카지노 게임 시장에 진출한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오늘 강하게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럼 브이알 소셜 카지노 게임 쪽 분야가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한 오십조 원 규모로 좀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기대감들이 좀 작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 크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드림, 어, 드림위즈 게임즈라는 이런 게임 업체의 지분을 삼십 퍼센트를 인수를 했는데요. 이 드림위즈 게임즈가 하고 있는 이제 사업 영역이 브이알 쪽으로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라고 합니다. 이런 드림위즈 게임즈와 함께 이런 이제, 어, 미투온의 이런 소셜 카지노 게임이 함께 이제, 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앞으로 성장 기대감이 크다, 이런 이제, 어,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흐름인데요. 어, 드림위즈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사명을 이제 앞으로 이제 미투온 브이알로 변경을 하면서 보다 집중적으로 미투온과, 어, 시너지라든지 브이알, 어, 소셜 카지노 게임을, 어, 개발하기 위해서 집중을 한다는 그런 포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아마도 이제 브이알, 어, 소셜 카지노 게임 같은 경우는 내년 상반기 중으로 아마 출시가, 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네, 좀 앞으로의 성장 기대감을 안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 함께 들어보았고요. 다음 종목은 인포마크네요. 인포마크 상당히 최근 들어서 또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 자세히 살펴주시죠.
네, 오늘 이제 인포마크가 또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흐름인데요.
네.
어, 장 초반 그리고 뭐 폭스콘이란 이제 소프트뱅크와 사물 인터넷 시장을 본격화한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어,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어, 보통 이제 애플의 하청 업체로 많이 알고 있었던 이제 홍하이인데요. 홍하이가 이제 애플의 하청 업체가 아닌 아이티 업체로 본격적으로, 어, 좀 발판을 마련했다는 그런 기대감들이 좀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 크고요. 그다음에 홍하이가 영국의 에이알엠과 이제 같이 이제 반도체 칩을 설계를 하고 반도체 칩을 설계를 할 수 있는 이제 센터를 새롭게 이제 건설을 추진할 것이라는 그런 뉴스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 이런 에이알엠, 에이알엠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그 소프트뱅크가 삼십육조 원을 들여가지고 인수를 한 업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뱅크가 이제 지분을 좀 가지고 있는 펀드라든지 투자 조합을 통해 가지고 인포마크의 지분을 이십일 점 칠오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종목으로 이제 같이 엮이면서 오늘, 어, 인포마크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들인데요. 그리고 또 이제, 어, 지난 사, 지난달 삼십일 날 어, 손정의 회장이, 어, 국내에 방문을 했었는데 이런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뭐 인공지능 쪽으로 해서 앞으로 한 오조 원 규모를 투자할 것이라는 그런, 어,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인, 어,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인공지능 쪽으로, 어, 이제 실적이라든지 성장성이 좀 유효할 것이다. 어, 그렇게 좀 반영이 되면서 주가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네, 마지막 종목도 살펴볼까요?
네, 오늘 이제 마지막 종목은 인프라웨어입니다. 아, 인프라웨어가 뭐 장 중반에 갑자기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어, 큰 폭의 강세를 나타냈었는데요. 어, 퀄컴이죠. 퀄컴이 사십일조 규모의 대규모 이제 엠앤에이를 어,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 때문에 어, 인포, 어, 인프라웨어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어, 미국의 반도체 회사죠. 어, 퀄컴이 어, 반도체 그 네덜란드의 이제, 어, 기업인 엔엑스피라는 기업을 어, 새롭게 인수를 추진하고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인프라웨어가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어, 퀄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어, 스마트 시장이 좀 포화가 되고 둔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이제 시장인 이제 자동차 반도체 쪽으로 이제 시장 진출하기 위해서 네덜란드의 이제 엔엑스피라는 기업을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퀄컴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그 이천십 년도였죠. 이천십 년도에 인프라웨어를 이제 솔루션, 어, 솔루션 파트너사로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인프라웨어의 이런 플랫폼을 자사에 이제 적용을 하고 이제 다른 이제 사업 회사에 공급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업체가 되겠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퀄컴이 기존 이제 반도체 외에도 자동차 쪽으로 분야를 넓혀가면서 인프라웨어가, 어, 기존 플랫폼이 좀 더 확대되는 그런 기대감들이 좀 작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 뭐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코스닥 시장은 뭐 좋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뭐 하락폭을 확대를 하면서 약세의 흐름을 나타냈는데, 뭐 어제 육백육십 포인트를 이탈하면서 뭐 기관 외국인 동반 순매도세를 보였었는데 오늘도 역시 뭐 하락폭을 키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뭐 오늘 장 후반 육백오십 포인트를 좀 지지하면서 좀 반등이 나왔었는데 의미는 좀 반등이라고 좀 보기 어렵고요. 장 후반에 뭐 기술적 반등에 좀 불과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장 초반 열 시를 기점으로 해서 뭐 삼성전자, 뭐 현대차 등이 좀 반등을 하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바꿔주려는 그런 흐름들을 나타냈었는데, 여기에 이제 코스닥, 이제 셀트리온이 동반 이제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조금은 이제 분위기를 개선시켜주려는 모습들을 보였지만 추가적으로 강하게 끌어올리기에는 모멘텀이 많이 부족한 그런 오늘 시장이었습니다. 외국인의 매수세가 좀 주-, 어, 유입이 되다가 결국에는 돌아섰습니다. 외국인도 다시 매도로 전환했고, 그리고 계속되는 이제 기관의 매도 강세가 코스닥 지수를 지속적으로 끌어내리고 있는, 어, 그런 흐름들이었고요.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시면은 셀트리온이, 어, 지금 한 일 점, 예, 일 점 공오 퍼센트 정도 상승, 어, 마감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셀트리온이 조금, 어, 좋은 흐름을 보여야지만 전체 코스닥 시장이 좀 분위기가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십일월 램시마 판매가 확정됐다는 소식 때문에 어느 좀, 어느 정도 어느 좀 반등세를 나타내고 있지만 강한 흐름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어, 보톡스 균주 논란이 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뭐 보톡스 관련 종목인 뭐, 어, 휴젤이 어제 뭐 그, 그동안 좀 약세를 보이다가 어제 크게 반등이 나왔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어, 그런 이제 균주 논란이라든지 실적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다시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뭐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뭐 반도체 미세공정 특수가스가 뭐 내년 같은 경우에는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들이 좀 반영이 되고 있지만, 어, 그러면서 뭐 장 초반에 좀 낙폭을 줄여주면서 반등이 나왔지만 뭐 강하게, 어, 상승세를 나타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최근에 이어지고 있는 뭐 기관의 매도 강세, 내가 뭐 수요일 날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이제 기, 개인들의 신용 물량들의 신용 잔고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도 어, 투자를 공격적으로 들어오기보다는 약간 보수적으로 관망세가 좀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분을 좀 포인트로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좀 기댈 곳 없는 장의 분위기가 연출이 되긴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좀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코스피는 뭐 잠깐 뭐 숨고르기 장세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코스닥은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아, 지난 그 시월 칠일 날 육백팔십 포인트를 이탈한 이후에 계속적인 하락폭을 키우고 있는 상황들인데요. 뭐 어제 육백육십 포인트를 조금, 어, 최근에 육백육십 포인트를 좀 지지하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어, 다시 물량들이 나오면서 육백육십 포인트 지지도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뭐 육백오십 포인트 부근까지 하락을 하면서 계속적인 약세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들인데요. 뭐 가장 큰 원인들이 이제 기관의 매도 강세 그리고, 어, 중소형주들 중심으로 해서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들이 조금 이제 코스닥 시장을 좀 끌어내리는 그런 요인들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요. 뭐 이렇게 상황들이 좀 좋지 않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주도 업종도 없고 그다음에 수급의 주체도 없고 그렇다고 반등할 만한 모멘텀도 그렇게 없는 상황들입니다. 이렇게 계속적인 지지부진한 상황들이 아무래도 좀 단기적인, 어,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시장이 위축되니까, 어, 그래도 코스닥 중에서도 어떻게 좀, 어, 업종별로 좀 자금이, 어, 유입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뭐 대선 테마 종목이라든지 뭐 최근에 뭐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이제 뭐 신규 상장주들 중심으로 해서 자금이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뭐 코스 그 어, 대선 테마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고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이제 이런 종목들보다는 그래도 이제 신규 상장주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새롭게 생, 어, 새로 이제 신규 상장을 할 때 재무적으로 좀 건전한, 어, 그런 이제 흐름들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성장성도 굉장히 높다고 그렇게 발표를 하니까 아무래도 리스크가 있는 대선 테마 종목들보다는 이런 신규 상장주들 중심으로 해서 약간 이제 투자자들이 좀 몰리고 있는 상황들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뭐 강하게, 어, 올라가는 이제 신규 상장들 보시면은 뭐 다 최근에 상장을 했던 종목들인데요. 뭐 잉글우드 랩이라든지 뭐 미투온, 그리고 인텔리안 테크라든지 뭐 골든 센츄리, 그리고 앤디포스 보시면은 최근에 뭐 강하게, 어, 코스닥 시장은 좀 부지부진한 좀 박스 그 하락하는 양상을 보였었는데 이런 새롭게 신규 상장한 종목들을, 어, 이제 자금들이 좀 유입이 되면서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만큼 기대할 곳 없는 코스닥 시장에서 그나마 성장성이라든지 실적이 좀 괜찮은 이제 신규 상장주 동, 어, 종목으로 해서 자금 좀 유입되고 있긴, 어, 이긴, 어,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기관과 그리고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계속적으로 쏟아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은 가능하겠지만 좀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김철우 이사님은요?
네, 아무래도 전체적인 증시 분위기가 좀 개선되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미국의 금리 인상, 그리고 뭐, 어, 미국의 대선, 그리고 여러 가지 불확실성 요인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황들입니다. 거기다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어, 중소형주들 중심으로 해서 좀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위축된 그런 시장이 좀 개선될, 어, 개선될 여지가 있는지, 어, 그런 부분을 다음 주 시장에 좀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기관의 매도가 좀 멈춰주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최근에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기관의 매도가 좀 멈춰줘야지만 좀 바닥을 다지면서 반등을 모색할 수 있는 모멘텀이 좀 생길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관심 종목 간략하게 어떠한 것 보고 계신가요?
네, 관심 종목은 이제 한국콜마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한국콜마의 가장 큰 특징이, 어, 뭐 중국에 대한 이제, 어, 성장성이 이제 기대, 어, 기대감이 좀 높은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에 발표된 이제 중국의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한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어, 소비 여력이 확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중국의, 어, 중국의 화장품 프리미엄 화장품을 선호하는 현상들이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중국의 화장품 사업들을 좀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최근에 소비세를 폐지를 했죠. 어, 색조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 그 일반, 어, 삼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폐지를 하고, 그다음에 좀 고급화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절반 정도 줄였었는데, 이렇게 소비세를 폐지를 하면서 그만큼 소비 여력이 좀 충분하다, 아, 그렇게 좀, 어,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다음에 북경 콜마에 의해서, 어, 강소성, 강소성의 우시에 새로운 이제 공장을 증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생산 규모가 그만큼 넓어지게 확대가 된다 그러면은 그만큼 매출에 대한 예, 규모 확대, 여기에다가 이제, 어, 최근에 피티피라는 이제 미국의 화장품 오이엠, 오디엠 업체를 인수를 했죠. 이제 미국의 시장 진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함께 작용을 하면서 긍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한국콜마 알아봤고요.